캡장 한번 해달래요.
캡처?
캡장을 다들 좋아하시더라고.
아, 캡처. 그러면 캡처, 캡장으로 한번 단체 캡처를 한번 해볼까요?
예, 아니죠. 엄지 반, 엄지 반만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알겠죠?
엄지 한 이 정도만.
어, 얼굴 표정이 되게 중요해요. 약간 되게 정말 좀 놀라고 되게 신나하는 그런.
네, 알겠습니다. 놀란 표정이죠. 오케이, 오케이. 다들 슈가 표정 많이 보여주세요.
캡, 캡장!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그 되게 어, 에, 캡, 캡장!
형, 형.
캡장! 하면 캡장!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슈가 형 갈수록 더 할머니 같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절대 따라올 수 없죠. 이게 원, 원조의 맛이 있습니다. 그 뭐 예를 들어 뭐 친구가 뭐 이렇게 뭐 답정너의 발언을
오바짱.
예.
하면 그냥 캡, 캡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캡, 캡, 캡장. 예. 아, 그러면 캡장도 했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포즈로 손키스 한번 갈까요?
네.
예.
어, 진영이 이제 손키스인가요?
형, 형 진영표 손키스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나 항상 궁금했어요. 분석을 해야 된다니까요.
사실 손키스가 초심을 잃었어요.
네.
옛날에는 좀 이렇게 거창하게 이렇게 딱 준비를 한 다음에
네.
요새는 좀 예, 간소화 돼가지고.
준비가 이게 뭐야?
아니, 일단 소매를 걷어야 돼.
여러분, 이게 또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아니, 뭐 유도 선수도 아니고 소매를 맨날 걷어 이렇게.
저희, 저희 후배 아이돌 분들께서 이제 그 인사를 하고 오실 때, 아, 손키스를 이렇게 날려주시더라고요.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진영이 이렇게 유명하구나.
아, 그게 이제 이제 거의 트레이드 마크가 됐어요, 진영에.
트레이드 마크가 됐구나.
이제 남자 후배들이 와가지고 손, 손키스 날리면 아, 깜짝 놀랍니다.
약간 기분이 좀 이상하죠.
예.
<laughs> 마음이 좀 아파요.
네, 요즘 요즘 되게 트레이드 마크가 됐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소매, 소매 걷어줘야 돼. 네, 소매를 거두고 이게 타이밍이네.
뒷짐을 줘야 되는구나.
소매를 걷으면서 왼손을 뒷짐을 지면서 네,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 이게 진영이
이게 네, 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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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가 않네. 이게. 아, 알겠습니다. 어, 잘 쓰시네요. 네.
혹시 지민이는 뭐 없나요?
캡장?
마지막으로 지민이 뭐 하나 가고 가죠.
네?
아, 아, 네, 요즘 뭐 이런 거 없어요, 지민 씨?
지민이 웃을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 이런가요?
네, 캡, 저 캡장 나왔고요. 손키스 나왔네요.
캡장과 손키스 나왔습니다, 지민 씨.
지민이 형 새끼 손가락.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제가 안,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laughs> 그러지 마요.
맞아.
나, 나, 나 오늘 진짜 묻혔어.
여러분, 제가 근데 아 이게 사진 찍어서 제가 짧은 척 한 거지 생각보다 길어요. 봐요.
어, 왜 짧은 척을 했을까?
방탄의 방탄의 새끼 손가락 지민 씨. 네. 귀엽네.
아 제가 평소에 이렇게 보여줄 때 손에 힘이 빠져 있어서 이래서 짧아 보였는데 이게 아니고
네. 어, 그래도 짧은데요? <laughs> 네. 뭔가
그 애벌레 같아, 애벌레, 애벌레.
약속을 해달라는 약간 그런 것 같죠? 약간 옛날 핑클 선배님들의 약간 그런 노래.
오, 진짜 단대기 닮았다.
단대기.
단대기 닮았네요. 포켓몬고 하신 분들?
아,
단, 단대기 닮았죠?
거의 랩몬 형 포켓몬 전문가잖아.
네, 어, 네, 검지 손가락 같네요, 뭔가.
아, 내가 포, 아, 안 올려줬구나. 닮은 포켓몬. 내가 올려줄게요.
네, 여러분들 날 춥죠? 네?
갑자기, 갑자기 왜 춥냐고 물어봐요.
아니, 아니 갑자기 춥냐고 좀 물어봤는데 뭐 안 돼요 그러면? 뭐 안 됩니까 그러면?
아이, 됩니다, 됩니다.
네, 아
그죠?
뭐
그냥 깜짝 깜짝 놀랐네.
여러분, 춥죠? 추워요.
숨 막혔어요. <laughs> 한 이십 초 정도. 이 날씨가 춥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숨이 약간 막혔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동씨?
저요?
저 있습니다.
뭐, 아.
아, 여러분 자꾸 오시는 분마다 목을 걱정하시는데 제 뒷목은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허리, 왼 또 허리, 허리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전 원래 허리가 좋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네, 진짜 이번 봄날 어렵죠, 안무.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특히 그 지민 씨가 독무하는 걸 단체로 하는 거 쉽지 않아요.
아, 랩몬 형, 아.
예, 어렵습니다.
사실 제가 따졌었어요, 성우쌤한테.
너무 불,
왜요?
왜 라이브를 할 수 없는 춤을 자꾸 만들어 주시냐고.
근데 라이브 하시잖아요, 근데.
어, 어쩌다 보니 또 되네요.
예, 연습하랍니다.
또 하다 보니까.
사람이 예, 항상 열심히 연습하면 됩니다.
아, 랩몬 형 너무 열심히 해요.
예.
불도저예요, 불도저.
어,
전, 전, 전 제 발을 밟고 지나가서, 아, 불도저예요.
여러분들 자나깨나 랩몬 조심하십시오. 알겠죠? 언제 어디서나.
자나깨.
여러분, 저희는 내일 음악 중심 저희가 열심히 녹화를 하도록 할 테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아, 우리 아침부터 우리 아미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그렇죠.
어.
혹시 못 오시더라도 멀리서라도 응원해 주셔야 해요.
네, 멀리서라도 티비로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가십시오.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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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세요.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은 정말 최고예요.
감기 조심, 감기 조심, 렘몬 조심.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오케이.
감기 조심, 렘몬 조심.
킵장, 킵장, 킵장.
캡장, 캡장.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작은 먼지처럼. 캡장. 쉬어.
안녕. 여러분 안녕.
아프면 안 돼.